이란이 현지시간 7일 이라크의 미군기지에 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미국이 이란의 군부 실세인 거셈 솔레이마니 혁명수비대 사령관을 공습해 사살한 데 대한 보복입니다. 미국과 이란 사이에 전운이 감돌며 이란의 군사력에 관심이 쏠립니다. 세계 각국의 군사력을 비교해 보여주는 글로벌 파이어파워에 따르면 지난해 기준으로 이란의 군사력은 세계 14위입니다. 중동 최강입니다. 이란의 병력은 정규군과 혁명수비대를 합해 52만 3천여 명입니다. 이란의 미사일 전력도 중동 최고입니다. 미사일 전력은 현대전에서 군사력을 판단하는 가장 중요한 지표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중동 맹주인 이란도 미국의 군사력에는 한참 못 미칩니다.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에 따르면 2018년 기준으로 미국의 방위비는 약 756조 원입니다. 전 세계 군사비의 36%를 미국이 차지했습니다. 미국의 방위비는 세계 1위로 2위인 중국보다 2.5배 많습니다. 미국의 육군은 128만 명의 전차 5,884대, 공군은 전투기 1,962대에 폭격기 2,840대, 해군은 구축함 75척, 항공모함이 11척입니다. 이란과 같은 중동 국가인 이라크는 1991년 걸프전쟁 당시 이란보다 4~5배가량 군사력이 강했습니다. 정규군 54만 명에 예비군 30만 명 등으로 병력이 100만여 명에 달했습니다. 하지만 미군 43만여 명을 포함한 세계 34개국에서 파병된 다국적군 70만 명에 버티지 못하고 45일만에 백기를 들었습니다. 1, 2차 걸프전에서 미국과 다국적군의 사망자는 300여 명에 그쳤지만 이라크군은 5만여 명이 사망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란이 미사일 보복을 감행한 이유와 미국의 대응이 주목됩니다.